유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발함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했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십계명의 말씀을 받을 때 모세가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말씀을 두 돌판에 써서 주셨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불과 구름과 흑암과 큰 음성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인 총회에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오 장 오 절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직접 산에 오르지 못하여 모세가 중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였다고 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서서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했지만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총회에 직접 말씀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임인 총회 앞에서 십계명의 말씀을 선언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습니다. 설교를 하는 저 자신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고 설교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하나님 임재 앞에 서 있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총회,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 임재 앞에 서 있어야 하겠습니다. 설교자를 통하여 주시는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시내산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산에 불이 타올랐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산이 불에 타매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령과 장로들이 모세에게 나왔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발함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영광과 위엄 가운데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죽지 않았다고 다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 다시 나타나신다면 우리가 죽을 것이라고 하면서 모세에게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다 행하겠다는 것입니다. 영광과 위엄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할 것을 결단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내일 본문에서 말씀하시겠지만 수령과 장로들의 요청대로 모세의 중재사역을 옳게 여겨서 하나님 곁에 서 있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십칠 절 말씀을 잘 보시면 중재자에게 기대하시는 그 하나님의 덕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모세와 같은 이 중재자는 일반 백성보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서 직접 듣고 전할 때 영적 권위가 확정되어서 백성들은 중보자의 말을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이 중재자가 청중에게 불러 일으켜야 할 반응이 바로 이것입니다. 충실하게 말씀 사역을 잘 감당할 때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회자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말씀의 깊은 의미와 뜻을 깨달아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이 기쁨으로 그 말씀에 반응하게 되고 말씀을 통한 새로운 삶을 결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목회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는 너희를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둠의 권세에 붙들려 살던 우리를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 진리의 빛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를 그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시려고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를 놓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과 멀어진 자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 고린도 후서의 말씀에 따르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기 위해서 모세를 중재자로 세웠던 것처럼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을 위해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를 보내신 그곳에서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이어주는 다리를 놓는 사람으로서의 사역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또 중보자로 중재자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평화의 도구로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더 잘 순종하기 위해서 모세를 중재자로 세웠던 것처럼 이 땅에 세우신 목회자들과 성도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보내신 곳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보여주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든 열방에 주님의 긍휼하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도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에 따라서 훈련과 교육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제자 훈련을 통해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일학교의 자녀들과 청년들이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바르게 자라게 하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애쓰는 교역자들과 교사, 부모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모든 말씀 사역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합심 기도 제목과 코로나십구 공동 기도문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